아, 예, 김영배입니다. 예, 사실 국가 거버넌스 시민 이런 <clears throat> 이제 용어는 김영래 총장님께서 아마 어, 수십 년 전에 사실 연구를 시작하시면서 우리나라에 처음 이제 막 어찌 보면 도입하신 어, 그 단어기도 하고, 임현진 교수님이나 여기 어, 많은 분들께서 오랫동안 사실은 노력해 오시면서 어, 이제 자리 잡은 그런 개념이 아닌가 싶은데 오늘 이렇게 함께 이렇게 발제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우선 조해진 의원님이 조금 전에 말씀하셨는데 저도 전원위원회가 열린, 열린 것 자체가 저는 어, 헌정사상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국회의원은 기본적으로 어, 말을 하는 존재이고 어, 그 말은 국민들의 뜻을 담아서 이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의 뜻이 공식적이고 공개적으로 국회에서 백 명이 어, 이제 이 발언을 했다는 것 자체가 역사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내용적으로도 정치가 변해야 되고 바뀌어야 된다. 근데 우리의 걸림돌이 무엇이냐? 어, 그리고 이제 왜 변해야 되고 어디로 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어, 하나로 모아진 것 같지는 않지만 어, 다양함 속에서도 저는 한, 큰 방향은 대체로 국민들이 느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이후에 그렇다면 정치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새로운 정치를 이끌어갈 주체가 탄생할 수 있느냐는 문제가 남아있는 것이고, 그것은 늘 정치 세력이나 국민들과 우리 대한민국에게도 과제이기 때문에 그 과제를 수행할 주체는 저는 생길 것이다. 그러니까 안 생기면 대한민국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만들어내야 된다. 또 이런 이제 차원에서도 저는 큰 의미가 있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어 지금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거시적으로 보면 저는 뭐 몇 년 안에 어 더 큰 그런 이제 도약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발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더 <clears throat> 이제 어 큰 차원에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선거제도나 헌정구조는 팔십칠 년 유월 항쟁과 팔십팔 년도, 그러니까 팔십칠 년 말에 있었던 개헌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어 팔십칠 년 시월, 십일월 달인가요? 시월 달인가요? 그때 개헌 투표를 하고 어 오 년 단임제 대통령제하고 어 선거구제, 이 국회의원 선거구제는 소선거구제로 바꾸게 됩니다. 어 그때 이제 이 내 손으로 대통령을, 직선제로 독재 타도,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우리 국민들의 핵심 요구였고, 그게 지금까지도 유지되면서 국민들이 대통령제를 어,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이제 어, 배경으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오랜 독재와 일제시대를 거쳐오면서 국민들의 주권의식이 결국 표출이 그렇게 되어 왔다고 이제 보이고요.
그런데 이제 그 뒤로 가만히 보면 <clears throat> 팔십칠 년도 당시가 이제 지디피가 삼천 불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삼만 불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삼십오 년 만에 어, 국회의원 선거는 아홉 번 치렀고요. 어, 그런데, 어, 지디피는 열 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어, 말이 그렇지 열 배 이상이라고 하는 거는 어마어마한 변화, 변화지 않습니까? 어, 이제 선진국 진입에 거의 뭐 초입에 들어선 상태인데, 그렇게 보자면 그 당시에 국민들이 시대 정신으로 말했던 대통령과 국회를 본인의 손으로 뽑고, 어, 단순 다수제였긴 하지만은, 어, 국민들의 뜻이 직접적으로 반영되는 정치구조, 헌정구조를 만들어내고 정당 간 경쟁을 통해서, 어, 치열하게 국민의 뜻을 받들려고 노력했던 그 과정에서 지디피가 열 배 성장했고 민주주의도 훨씬 더 굴곡을 게-, 거쳤지만, 어, 엄청난 수준으로 성장했습니다. 어, 지난 촛불혁명 과정에서도 세계가 놀랐지만 대한민국 시민들의, 에, 이, 이 민주의식이라는 건 오히려 미국이 후퇴하는 민주주의라고 하는 우려가 심한 가운데서도 한국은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민주주의가 유지가, 유지가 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큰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우려하듯이, 어, 이제는 낡은 옷을 우리가 그만 입을 때가 됐다라는 것이 지금의, 어, 또한 공감대고 시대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수많은 국가적 과제가 있고, 어, 그걸 다 일일이 나열할 수는 없지만, 어, 대강은 그동안의 민주주의를 평가하자면, 어, 대체로 대통령 독주, 행정부 독주의, 어, 민주주의 체제였다. 삼권 분립 중에서도 대통령과 행정부의 권한이 삼권 중에 지나치게 비대해서, 어, 빠른 결정이 가능하고, 어, 이제 이 빠른 집행이 가능한 그런 구조지만 이제는 그야말로 한 사람이라도 더 다양성을 반영해주는 구조야말로 선진국으로 진짜로 갈 수 있는 구조라고 볼 때 지금은 이제는 시스템을 바꿀 때가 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예, 지금 논의의, 어, 핵심적인 저는 배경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여러 뭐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 이제 그거를 조금 정리를 하면 이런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어, 한 표라도 많으면 당선되는 대통령제. 그래서 영 점 칠삼 퍼센트 역대 최저, 최 어찌 보면 이제 이 작은 표로 당선된 대통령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긴 것처럼 지금 독주하지 않습니까? 어, 이런 대통령제하고 단순 다수제 선거에 위주로 되어 있는 이백오십삼 석의 지역구 선거제도와, 어, 사십칠 석밖에 안 되는 비례대표제도. 그래서 한 표라도 많은 쪽이 이기게 되니까 이게 결합되면서 사실은, 어, 대-, 당선된 대통령은 이백오십삼 석 지역구에서 이기기 위해서 한 표라도 다 많으면 이기기 때문에 특히 수도권에, 어, 밀집되어 있는 지역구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 엄청나게 사실은 상대방을 악마화하거나 대립하게 되는 구도가 점점 가속화되고 있고, 이게 교착으로 그래서 입법도 안 되고 행정도 안 되는 이런 구조가 지금 대한민국의 이제 진전을 가로막고 있다는 인식이 점점 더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사십구 퍼센트, 아까 얘기했던 오십일 퍼센트는 당선이, 어, 지금 반영이 되는 표지만 사십구 퍼센트는 사표가 되니까 이분들은 자신의 대표가 국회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어, 상대방이 나오면 미운 겁니다. 자기 의견을 반영하지 않는 정치인이 자꾸 나와서 자기를 대표하는 것처럼 자꾸 이야기하니까 영남에 있는 민주당 지지자들은 마찬가지고 수도권에서 이번에는 국민의힘이 대패를 했기 때문에 표는 많이 사십 퍼센트를 넘게 얻었지만 의석은 십삼 퍼센트밖에 못 얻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분들도 이제 속으로 울분이 쌓이기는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면 국회로 안 오고 정당으로 안 가고 거리로 갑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국민들을 국회로 대표자들을 만나서 함께 토론하는 게 아니고 거리로 거리로 목소리를 높이게 내몰고 있는 구조다. 그런 점에서 어, 이걸 정리하면 국회가 정당이 대표가, 대표성이 부족하고 양극화를 오히려 부추기고 있고 시대적 과제를 마주하지 않고 회피하면서 기득권에 안주하고 있다. 이 세 가지가 저는 지금 이제 논의의 핵심 배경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이 보시다시피 지난번 이십일 대 이번 총선에서 수도권에서 오십사 퍼센트 득표했는데 백삼 석을 차지했습니다. 팔십육 퍼센트의 의석을 차지한 겁니다. 티케이에서는 거꾸로입니다. 국민의힘이 육십일 퍼센트를 가지, 가지고 백 퍼센트를 지역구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구조가, 어, 반복이 되면서 사실상 정치가 투기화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한 사십 퍼센트 지분만 가지고 육십 퍼센트 지분만 가지고 한 표라도 이기면 되는 지역구들이 많기 때문에 일종의 도 아니면 모, 대박 아니면 쪽박을 꿈꾸는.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수도권에서 민주당을 악마화해가지고 이 대박을 꿈꾸고, 민주당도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악마화해가지고 대박을 꿈꾸는. 근데 누가 쪽박 짤지를 모르는, 한쪽은 쪽박이다. 이렇게 되는 투기적인 걸 하게 되니까 당연히 극단으로 정치가 가게 되고, 타협 이렇게 하면 이제 수박 소리 듣거나 아니면 뭐, 어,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이 정당의 주도권을 잃어버리는 이런 이제 정치 구조와 문화가 오히려 사회적 양극화와 사회 경제적인, 어, 약자들을 보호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삶을 그냥 벼랑 끝으로, 어, 내버려 두게 되는 이런 이제 무책임한 정치의 결과가 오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바꿔야 되는데 어, 바꾸는 데 있어서 이제 아까 이주영 부의장님이 세 가지 어, 우리가 정개특위에서 어, 지금 이제 했던 안, 이제 방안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쟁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의원 정수가 하나가 큰 쟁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비례제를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문제가 있고, 세 번째가 지역구라 하더라도 지역구를 단순다수제 지금처럼 소선거구제로만 갈 거냐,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쟁점이거든요. 그 중에서 사실은 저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인구 어, 몇 명당 국회의원이 한 명이냐를 따졌을 때 오이시디 평균은 십만 명에 가깝습니다. 프랑스가 표준에 가깝거든요. 어, 다른 나라들은 뭐 대부분 다 십만 이하입니다. 팔만, 칠만 이런 데가 많거든요. 한국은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사, 사 위인데 십칠만 명 정도 돼요. 어, 우리가 국회의원 숫자가 선진국에 비해서 작은 거죠. 어, 미국하고 멕시코, 일본만 우리보다 이제, 이제 인구가 더 많은 걸로 되어 있는데, 가만히 돌이켜보면 우리가 천구백사십팔 년도 제헌의회 선거 때 인구 이천만 명의 국회의원이 이백만 명, 아, 이백 명이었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한 명이었어요. 지금은 인구 오천만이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사실 이 우리가 상원을 도입한다거나 아니면 아까 지역 균형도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런 면에서는 적극적으로 검토해 볼 만한데, 현재 국민들의 정치 불신의 개수나 우리 정치의 현재 능력으로 볼 때 제가 볼 때 이게 돌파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상 포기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어, 비례대표 문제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비례대표는 저는 어, 제 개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어, 비례대표는 최소 어, 지역구와 비례대표의 비율이 중요한데, 지금은 비례대표가 십삼 퍼센트, 십, 십사 퍼센트 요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백오십삼 대 사십칠이니까요. 아무리 안 되더라도 저는 정말로 최소하더라도 육십 석 이상은 돼야 된다. 이백사십 대 육십 이상. 제일 좋은 거는 저는 이백 대 백이라고 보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백이십오 대 칠십오이거나 즉 삼 대 일이거나 이백사십 대 육십 정도는 돼야 된다. 그래야 비례대표가 병립형이든 연동형이든 어, 이 논의도 가능하고 저는 어느 걸 해도 어느 정도는 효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육십 석이 확보가 된다면 저는 권역별 비례대표를 도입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권역별로 하면서 동시에 지역균형 비례제를 택해서 어, 인구가 이 대 일 이상을 넘지 못하도록 헌재에서 판결을 했기 때문에 수도권의 인구가 지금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오십 점 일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기준대로 아무것도 안 고치고 지역구 획정을 하면은 현재는, 어, 이 수도권이, 어, 이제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데 지금 수도권이 일곱 석이 늘게 되고 지방이 일곱 석이 줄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역전이 되게 되어 있는, 어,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이 수도권보다 지역구 의석이 줄어듭니다.
그 이, 이 역전 현상이 나오는데 이런 걸 반영해서 지방을 보정해 주려면 예를 들어서 비례대표가 육십 석이면 어, 이 대 일을 하게 되면 비수도권에 사십 석을 주고 비례를 어, 수도권에 이십 석을 주게 되면 이 대 일입니다. 이게 위헌이냐라고 하는 저의 질문에 선관위 사무총장이 공식적으로 선관위 우리 정개특위 회의에서 위헌이 아닌 것으로 사료됩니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게 이제 지역 균형 비례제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중복 출마하는 독일식의 중복 출마제가 허용이 된다면 각 정당의 전략에 따라서는 약세 지역의 상당 부분이 어 이제 진출이 가능한, 그래서 천하람, 예를 들면 우리는 치면은 뭐 허대만 이런 사람들이 영남과 호남에서 어 자기가 당적을 바꾸지 않고도 당당하게 당선될 수 있는, 그래서 헬무트 콜이나 메르켈처럼 어 총리도 약세 지역 출신이 나올 수가 있는 이런 이제 정치 구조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대강의 컨센서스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관건은 비례대표를 늘릴 수 있느냐, 즉 지역구를 줄일 수 있느냐, 이 정치적 결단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남아있는 저희들의 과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만 어 제가 그 우리 전원위원회에서 나온 백 명의 발언을 분석한 자료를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정당별로 보면 백 명이 발언했는데요. 어, 소선거구제를 선호한다는 게 이십육 명, 중대선거구제 이십구 명입니다. 나머지는 구체적인 언급이 없었고요. 국민의힘 내에서는 어, 소선거구제가 이제 십오 명, 중대선거구제가 칠 명이었습니다. 민주당은 거꾸로입니다. 어, 소선거구제, 아, 거꾸로네. 죄송합니다. 중대선거구제가 국민의힘이 열다섯 명, 소선거구제가 국민의힘 일곱 명, 더불어민주당은 오십세 명이 발언했는데 그중에 열두 명이 중대선거구제, 열여섯 명이 소선거구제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정당은 뭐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갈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보시면 숫자 보면 엇비슷합니다. 합치면. 어, 정당의 경향은 조금 그래도 이렇게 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헌정구조를 나중에 이제 바꾸게 될 때 지금까지는 행정부와 대통령 위주의 그런 이제 삼권 분립 체제를 가졌었다면 이제는 정당과 시민 중심의 삼권 분립 체계, 헌정구조로 어, 진화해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정당의 역할을 훨씬 더 강화하고 그걸 기초로 국회의 역할을, 권능을 훨씬 높이는 쪽으로 헌정구조 개편을 하고, 그 시작이 바로 어, 지금 전원위원회를 비롯한 어, 국회의 노력과 그리고 그걸 통한 합의, 그리고 선거구제 개편이다. 이 말씀을 어, 드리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